자, 최근 도지코인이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오늘 다시 고개를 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엄청난 관심이 도지코인으로 몰리고 있는 가운데 많은 분들이 지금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인 건가 아니면 이제라도 다 정리를 하고 나와야 되는 건가 궁금해 하십니다. 앞으로 다가올 엄청난 변동성을 앞두고 현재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요. 오늘 제가 이걸 전부 한번에 정리해드릴 수 있는 정보로 돌아왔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진짜로 이 도지코인 어디에 주목해야 되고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건지 큰 흐름을 노려볼 수 있는 정보들을 단독으로 입 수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주시고 마지막에 저희가 더큰 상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재단의 일정도 준비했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그렇게 해서 이 도지코인의 sec 암호화폐 etf 상장을 앞두고 오늘도 호재가 하나 터졌죠 sec는 앞으로 이 가상화폐 etf 상장을 위해서 필요한 과정들을 간소화시키는 절차를 승인을 시키면서 일명 이 패스트트랙 통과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도지코인과 리플 같은 대형 코인들을 필두로 etf 상품을 출시 시하는데 더더 각 차를 갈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러한 호재들을 등에 업고 9월 한달 동안 도지코인이 정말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고점에 비하면 아직도 현재 의 낮은 곳에 있다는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집중의 끈을 놓지 않고 도지코인에 주목해 든 이유가 바로 앞으로 더큰 수급과 거래량을 추가로 동반하면서 위로 크게 한 차례 쏘아 올려 줄수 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 가셔야 되는게 있어요 현재 이 도지코인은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필두로 각국을 대표하는 이 거래소에서 엄청난 자금 유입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최근 이 수치들이 빠르게 급증하면서 엄청난 돈이 이 도지코인으로 흘러들어하고 있는데요. 특히 우리가 세력들이라고 부르는 이 기관과 기업들이 막대한 양의 투자를 결정하면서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. 그런데 비교적 최근 이 단기간 내에 대량의 유입이 발생하는 특정 지갑들이 포착되었는데요. 이 지갑 IP들을 역추적해 보았더니 정말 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. 지갑 ip들을 역추적한 건데요 동일한 계좌에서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지속된 이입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모종의 세력이 엄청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건데요 더욱 놀라운 건이 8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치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100위의 지갑에서는 계속해서 이 물량이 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은 정말 이 개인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 8월 8월 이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은 막대한 물량을 쓸어 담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면서 매도 준비에 박차를 가고 있는 겁니다. 앞으로 많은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텐데 그 신호탄이 9월 들어 터지기 시작한 거죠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도지 고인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크게 펌핑이 들어올 겁니다. 이후에 본인들만 아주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겠다는 속셈인 거죠. 그러니까 이번엔 저희도 여기서 같이 매도하고 나오자는 거예요. 왜냐 자칫 이 타이밍을 놓쳤다간 결국 물량을 소화하지 못한 시장이 가격을 전부 뱉어내면서 또 아무것도 모르고 탑승한 우리 개인들만 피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는 겁니다. 그러니 당연히 저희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그게 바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도지코인 재단의 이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본인들의 일정에 맞춰서 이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. 이후에 다시 한번 물량을 크게 정리하면서 과거에 만들었던 차트를 반복하게 되는 거죠. 저도 현명의 도지코인 홀더로서 2025년 한해 정말 힘든 구간 지나오지 않았습니까? 특히 올 초반에 진입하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이 손실을 복구할 뿐만 아니라 좋은 가격에 매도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제가 이 블록체인 업계에 꽤 오래 종사하면서 굉장히 어렵게 입수했어요. 재단의 일정, 목표가 모두 확인했으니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겁니다. 다만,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니에요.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번 하반기 이 도지코인 꼭 좋은 가격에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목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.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개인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도 이래저래 딴 얘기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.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 목표가만 보내드리고 있어요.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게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저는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한 가지 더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해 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제 정보를 도용, 사칭하여서 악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 이전 미래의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는 얘기로 우리 구독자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먼저 잘 돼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 갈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. 저도 경제적 자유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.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봐야죠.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재단은 락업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. 그리고 이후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크게 한 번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락업 해제를 통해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그래서 리플랩스 재단 CEO 이 프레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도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. 이처럼 이런. 이런 락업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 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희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수익 까지 이어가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 드리자면 이 비트코인은 현재 아주 높은 가격 을잘 유지하고 있죠 그렇지만 알트코인들은 아직 못간 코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늘 기회가 있듯이 이슈에 맞춰서 급등을 해주거나 신규 상장을 통해 엄청 난 상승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있죠. 그리고 그때마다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자료 정리 취합해서 영상으로 찾아뵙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촬영하고 편집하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더욱 빠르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이런 소통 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정말이 유튜브 영상보다 한발 더 빠르게 모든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이런 급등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시면 되니까 절대 손해 볼일 없으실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소통방 남겨주시면 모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내역들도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정말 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부터 이 급등 코인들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들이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